어른들의 전쟁과 질병으로 지친 아이들, 그 아이들을 마주 대한다는 게 사실 두렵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끝내 외면할 수 없었던 만남. 설렘과 걱정이 뒤섞인 마음으로 어렵게 시작된 여정. 그 길 위에서 우린 생각했습니다. 과연 우린 어떤 아이들을 만나게 될까요? 우린 무엇을 보게 될까요? 우린 아이들을 찾아 길을 떠났습니다.
네, 여기가 사금하는 거고요.
아, 강이 어디 있어요?
계속된 가뭄으로 흔적조차 사라져버린 물줄기.
정말 조금.
불과 1년 전까지 강물이 흐르던 곳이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야,
아이는 이 마른 강에서 사금을 캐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사금을 캐기 위해 정신없이 구덩이를 파헤치고 있는 아이들. 말라버렸다지만 물이 흐르던 곳이라 언제든 무너질 수 있었습니다.
애들한테는 너무 위험하겠네요.
우리가 만날 필립은 아이들과 떨어진 외진 곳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야, 참. 가족, 가족.
인사도 모른 채 해야 할 만큼 일에 바쁜 아이.
아,
당황스러웠지만 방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흙을 파는데 온 정성을 쏟는 아이의 손엔 깨지고 갈라진 낡은 삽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곤 익숙하게 새로 파놓은 물 웅덩이로 들어가는 아이. 눈길 한번 줄 새 없이 바쁜 아이는 벌써 5시간째 흙모래 속 눈꽃보다 작은 사금 알갱이를 찾기 위해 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냥 왜 안 물어보죠? <laughs> 그냥 보고만 계세요.
우리 아이한테는 못 물어보겠어. 응? 왜요? 응?
왜냐면 그게 미안했으니까요.
안녕. 이름이 뭐야?
What is your name?
What's your name? His name is.
가루 몇 개 찾았어?
이내 삽질을 다시 시작하는 아이.
잠깐만 삼촌이 한번 나 봐봐. 한번 좀 더 담아줄게.
부러진 삽으로 흙을 퍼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게 하다가 다 부러진 거야?
옮기는 일은 더더욱 힘든 일이었습니다.
필요한 만큼 이게 허리 구부렸다가 하고 또 피고 다시 구부리고 계속 그거의 반복이라 아이들이 하기에는 너무 힘든 작업인데.
한낮에 땡볕 아래에서 반복되는 작업으로 지쳐가는 필립.
아유 아유 하는 이 소리가 나는데
안타까웠습니다.
하나 있어? 어디 봐봐. 어디 있어? 요거 요거? 야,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사금 알갱이.
이런 게 얼마큼 모아야지?
You can get like
모으는 거야, 그거를? 2주를 모아야지. 아,
보름 가까이 쉬지 않고 일해야 우리 돈 1,000원을 벌 수 있습니다.
가족이 어떻게 돼? 손이 13살 손 지금 너무 힘든 손이 돼버렸어요.
진흙이 배어 씻기지도 않는 손톱과 손등, 삽으로 찍히고 돌에 긁힌 다리, 상처를 치료할 새도 없이 아인 일을 해야 했습니다. 13살의 가장이 되었다는 필립에겐 돌봐야 할 가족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더 깊이 누구보다 필사적으로 땅을 파헤쳐야 했던 필립.
여기 왜 그래?
어깨 주변엔 커다란 상처들이 보였습니다.
여기가 없네요. 이게 연결고리가 이렇게 쭉 돼야 되는데 여기가 그냥
탈골로 빠져버린 어깨의 통증을 참아내며 일해왔을 아이. 아픈 몸도 배고픔도 필립에겐 남의 일처럼 보입니다. 사금 알갱이를 하나 더 찾아내 동생들을 굶기지 않고 보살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렇구나.
그런 것들이 자기 마음을 너무 힘들게 한다고.
아무것도 모르는 동생들에게 뭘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살아야 할지 필립은 알고 싶어 했지만 우린 선뜻 대답해주지 못했습니다.
엄마 아빠 보고 싶을 때 막 울고 또 울고 그만큼 또 털어내고 다시 또 일어서는 거야.
필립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13살 가장의 절실함이 고여있는 웅덩이.
제가 아까 왜 처음에 말을 못 걸었냐면 이 아이의 일하는 자세가 오늘 일해서 열심히 해서 돈 벌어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었어요. 여기에 모든 걸 걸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말을 걸 수가 없었어.
필립이 그동안 매일 아침 걸어왔을 그 길을 함께 걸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1시간 들판 너머 필립의 집이 보였습니다. 새 둥지처럼 촘촘히 나뭇가지로 둘러놓은 담장 사이 이 좁은 구멍이 첫 번째 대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문.
이게 진짜 덩치 큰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 못 들어오게 애들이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죠?
집 마당으로 들어가기 전 이 요새 같은 담장은 생전 엄마 아빠가 아이들을 위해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와. 안녕. 해줘! 아. 와.
이렇게 작은 집은 처음 봅니다.
여기가 우리 필립 집이네요. 야. 필립 집 한번 들어가 볼까?
들어와 보니 땅을 파 집을 지어 생각보다 높은 천정. 엄마 아빠의 흔적이 여전히 남아있는 이 집에서 필립은 행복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다 같이 가족끼리 살았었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좁았어도 가족끼리 같이 있었던 시간이 제일 행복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그 행복했던 때를 기억하게 하는 필립의 보물이 있다고 했습니다.
가족과 함께였던 시절, 부모님과 함께였던 시간을 간직하고 있는 엄마의 마지막 유품, 바로 교복이었습니다.
Eyeni tokona uniform kotere apomor iyong aponya test talaka uniform. Mini iche tokona nalakilak belt. Alipi ngatomon akan togielere uniform. Ngirwa ngomon.
결국 돈이 없으면 학교 못 간다는 얘기네. 유니폼 살 돈이 없으면. 그럼 이 유니폼은 학교 갈 수 있는 유니폼이에요?
Aru kotere ngirwa ngulu abusia torem robo nyeuniform esukul. Busia talaka robo kagielakin ngesi busia tolot losukul etiang test.
그래서 필립이 진짜 너무 대견스러워요. 이런 걸 다 이겨내고 그냥 엄마 아빠 없이 자기가 이 무서운 순간들을 다 이겨낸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이겨낼 수 있는 그 순간들을 우리가 조금 옆에서 같이 이렇게 동반해 주는 거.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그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게.
일하느라 학교에 빠져야 하는 날이 많지만 그래도 공부를 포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가족을 책임지게 될 가장으로서의 자격을 갖추려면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걸 압니다.
Robo iyong robo arai ani ikoni tani kerai kibang ngikiri abu nakwaan ngina. Peni kerai lokaleng aberu ketama amiat ngikiri dang atubor iyong ka ngakiro. Peni kerai alore dang iyong kukuru lo eyei nabo nakus. Ngachak kiinak ngikiri dang kiyouno, kiinak kinakin. Ani tatolowor echana ngol kikurukure paka. Ani kerai emoos ekirio eyei.
그래서 학교에 못 가는 날에도 공부를 쉴 수 없습니다.
그게 뭐야?
수십 번을 풀어본 교과서엔 반에서 1등을 도맡아 하는 필립의 노력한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The pictograph below shows the number of people to Friday.
어휴, 기특해라. 어떻게 너 이렇게 하면서 이거를, 어? 어떻게 이런 공부를 다 이렇게 했어?
학교에 다니지 못하는 동생을 가르치는 것도 오빠 필립의 몫입니다.
Ngikon moi lu ngitomon kimarak nabo ngitunga lu ekijam. Kimarak ngikon moi.
You count your finger.
발가락 세고 있어. 발가락 세고 발가락. 손가락이 모자라 발가락까지 동원해 문제를 푸느라 애쓰는 동생. 몇 개야? 세다가 까먹었어. 셌잖아 지금.
Ngiarei kingolik nipei, ngiarei kingolik nipei kongina. Meere ngitunga nguni iyong.
필립에게 계산 문제를 냈습니다.
6 plus 4 plus plus 4 plus 5 plus 7.
Six.
How many?
팔에다 써서.
아이고, 이 녀석 기특해라. 야, 이게 이렇게 어려운 문제였어? 오! 오케이. 오, 잘했어. <laughs> 이 새끼 너도 웃겨, 이 새끼. 웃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다음 날 학교에 간 필립은 어떤 모습일지 엄마 대신 필립의 수업을 참관해보고 싶어졌습니다. 왜 공부해야 하는지 아는 아이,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아들의 장한 모습을 엄마가 봤다면 분명 많이 자랑스러워 하셨을 겁니다.
친구들한테 안녕하고. 친구 안녕.
기특하고 자랑스러운 아들, 엄마도 아들이 보고 싶을 겁니다.
1등 한대 1등. <laughs> 응? 좋으세요? 아, 예. 걔 선생님이 또 되게 칭찬해주고. 띵, 띵, 네.
함께 웃고 싶어서 희망을 노래하고 싶어서 찾아간 길. 아직 필립에겐 헤쳐나가야 할 13살 가장으로서의 시간들이 있지만 잘 해내줄 거라고 믿습니다. 희망을 향해 노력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흙모래 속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디작은 사금 알갱이처럼 지금은 너무 작아서 손에 잡히지 않는 희망이지만 그래도 그 희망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이 기특하고 사랑스러운 아이를 위해 우린 우리의 희망을 나눌 준비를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